영상 시작에 앞서 저번 일로 불편을 드린 모든 분들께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보다 성숙한 모습으로 더 재밌는 좋은 영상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킹타쿠 타쿠 킹타쿠 타쿠 킹타쿠 타쿠.
엄마 요즘 너 보면 아, 우리 준혁이가 참 자기를 잘 찾아가고 있구나. 또 네가 하고 싶어하는 어떤 일들 있잖아. 뭐 의상이 원래 어릴 때부터 그 의상 쪽에 굉장히 관심 많았으니까. 그래서 그럴래나? 그랬는데 또 보니까 또 다른 부분이 이렇게 또 어느 정도 나오더라고.
내가 예전에는 엄마 아빠한테 맨날 스물아홉 살에 성공할 거라고 했었는데 <laughs>
음. 스물아홉 살에 뭐 지가 뭘 보여준다며. <laughs>
성공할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세상이 녹록치 않았던 거지.
그렇지. 그, 그런 거야.
해저물 어느 오후 집으로 향한 걸음 뒤에 서툴게 살아왔던 후회로 가득한 지난 날, 그리 좋진 않지만 그리 나쁜 것만도 아니었어. 석양도 없는 저녁, 내일 하루도 흐리겠지. 힘든 일도 있지. 드넓은 세상 살다 보면. 하지만 앞으로 나가 내가 가는 곳이 길이다.
브랜드 네이밍을 할 때부터 브랜드가 담겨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이름을 만들었거든요.
음,
스테디 에브리웨어잖아요.
네.
저는 이, 이 이름 자체로 받아들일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옷, 아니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브랜드, 이렇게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언제 어디서나. 아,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쉽지 않았었던 거고, 계속해서 이제 노력해서 쌓아가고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싸우고 있는 거죠.
스테디 라이프라는 그런 가치를 쌓아가는 게 또 뭐 향후 십 년, 이십 년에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이제 스테디 라이프를 위해서 스테디 에브리웨어라는 브랜드가 있는 거죠.
네.
예.
원래는 이 일을 하기 전에는 군인이었고 한 오 년 정도 복무를 하면서 그런 생각이 전 되게 많았거든요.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근무일이 있으면은 저는 월요일부터 금요일은 죽어있다는 느낌을 되게 많이 받았어요.
아, 음,
아, 이렇게 사는 게 되게 맞을까?
음, 음,
이게 재밌는 삶인가? 그러니까 사실 재미만을 위해서 살 수는 없지만 저는 제 삶의 만족도가 되게 떨어져서 전역을 했거든요.
그쵸. 음,
내가 좋아하는 건 뭐지? 라고 접근을 했을 때 옷이 되었었던 거고, 서울에 올라와서도 어려움이 있었고, 처음부터 일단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음, 음, 그쵸.
월세도 내야 되고.
그쵸.
근데 꿈을 위해서 올라왔지만 하는 거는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육체적인 노동을 하고 이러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이 사람의 피드나 인스타그램을 보면은 점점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게 보이는 거예요.
아, 음.
저는 그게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그냥 정말 그냥 일을 하다가 사장님한테 디엠을 보냈어요. 제가 저는 이런 사람인데 한번 만나뵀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디엠을 드렸었는데 진짜 불러주셨고 만남이 된 거예요.
브라보 브라보 마이 라이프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마이 라이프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어렸을 때 전 패션만큼 음악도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여기서 흥미로운 건 어떤 노래를 들었을 때 이건 어떤 뮤직비디오로 나올까 항상 생각을 했습니다. 그 상상만으로도 정말 즐거웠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그렇게 좋아했던 음악들로 영상을 만들고 있으니 너무 행복한 거예요. 아마 제가 누가 강요했던 것도 아닌데 여태 유튜브를 해왔던 원동력이지 않을까 싶어요. 좋아하는 일을 하면 남들보다 잘할 수 있다는 희망과 기대가 동반된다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니까 흥미가 생기고 흥미가 생기니 한번 해보고 계속 하다 보면 실력도 늘고 인정도 받잖아요. 제 실력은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분명 더 잘하게 될 겁니다. 조, 좋아하니깐요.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너의 용기를 위해. 브라보 브라보 my life 나의 인생아, 찬란한 우리의 미래를 위해. 나의 인생아, 지금껏 달려온
좋아하는 일을 하면 행복에 가까이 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일이든 취미생활이든 가끔씩 하는 무언가든 지금 마음속에 담아둔 게 있다면 망설이지 마세요. 여러분을 응원하고 저도 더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